반문연대 범보수 통합을 추진하고 있는 혁신통합추진위원회 신용한 조직위원이 20일 오후 충북도청 출입기자 간담회를 통해 늦어도 오는 2월 4일께 보수통합신당 출범을 위한 준비위원회가 꾸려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중간에 이제 새보수당 측에서 선거 출마 가능성이 있는 위원 중에 이제 세 분이 있는데 안형환 전 의원하고 대변인하는 그 MBN 앵커했던 김은혜 대변인이 있는데 그렇게 세 사람은 좀 위원회에서 빠졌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2차 회의 날 그 요청이 있어서 제가 전격적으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좋다. 저희는 통합에 대한 절절한 시대적 요구와 열망을 담고 대승적으로 저희가 위원으로 있는 게 아마 이제 선거에 출마하게 되면 어느 한쪽에 치우칠까봐 아마 이제 그런 요청을 했겠죠. 그래서 치우치지 않고 하겠다. 그래서 위원은 사퇴를 하고 전략단장으로 계속 오늘 이 순간까지 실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혁신 통추는 오늘 5차 회의까지 했고 새로운 통합신당의 전략적 과제, 5대 과제, 그리고 문재인 정부 바꿔야 될 10대 과제 등을 시리즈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새롭게 이제 바꿔야 될 문화적 가치 등등까지도 쭉 발표를 했고, 아시다시피 혁신 통추위는 그 자체가 어떤 어느 특정 지역이나 어떤 사람을 공천하는 그런 기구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통합신당이 나아가야 될 큰 방향, 또 개혁할 방향, 어떤 그 개혁의 가치, 또 그에 따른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사람들로 바꿔야 나가야 되고 공천의 어떤 원칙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의견은 그렇게 피력을 하는 기구죠. 근데 실질적인 이제 통합에 대해서 실무적으로 추진하고 또 공천까지 가는 부분은 통합준비위원회가 이제 꾸려지겠죠. 통합추진위원회는 그 전 단계로 큰 틀의 것들을 하면서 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진위에서 큰 틀의 것들이 이제 협의가 다 실제 이 통추 추진위의 활동 기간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사실은 이제 가장 바라건대는 그런 거죠. 설 명절 전에 최소한 황 대표님, 유 대표님 서로 만세 부를 수 있기를 저희는 이제 마음속에 소망하면서 일을 하는 거지만 불과 이제 2, 3일 남았잖아요. 쉽지 않더라도 그런 큰 그림, 그런 목표를 갖고 열심히 노력들을 하는 거고, 그런 것들이 이제 큰 틀의 합의만 이루어지면 준비위는 일사천리로 갈 수 있겠죠.
대체적으로 박형준 위원장님이 2월 4일 정도에 마무리가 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 주신 거는 역산을 해보면 2월 15일이 정당 국고보조금 지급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역으로 해보면 그 전에 신당이 다 끝나야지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그러면 한 열흘 정도에 왜 각 지역 지구당 또 창당대회가 있고 서울 이제 중앙당 창당대회가 있을 테니까 그걸 감안해 보면 대체로 역산해 보면 한 2월 4일 정도, 4일도 사실은 뻑뻑하고, 그래서 큰 틀의 어떤 가치적인 합의는 설 명절 전에 하는 걸 목표로 저희는 열심히 하되 미세한 부분들이 안 됐을 때는 명절 직후에라도 그렇게 하고, 이제 큰 틀의 합의만 끝나면 실무는 이미 일사천리로 할 수 있겠죠.
그는 자유와 공화란 시민단체 활동을 함께하고 있는 박형준 동아대 교수와 반문연대 범보수통합의 산파 역할을 해왔습니다. 신 의원은 빅텐트이든 스몰텐트이든 보수통합신당은 반드시 출범할 것이라며 당이 기회를 준다면 모든 곳이 험지겠지만 청주권 중 한 선거구에 출마할 뜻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 명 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사퇴를 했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대략 지금 달력으로 보면 한 저희가 1월 말 2월 초까지 모든 결론을 내려야 되고, 그때까지는 제가 처음부터 이제 박형준 위원장과 함께 건 10개월 이상을 이 통합 준비를 노력을 해온, 중간에 딴 생각을 할 겨를은 솔직히 없었습니다. 지금 몇 개월 동안 밑바닥에서 계속 제 진영간 또 시민사회단체, 제가 조국 사태 이후에 광화문에서 저를 본 분들이 꽤 있습니다. 고향에서 올라오셔서 광화문에서 2달 동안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 조국의 공정과 제가 생각하는 공정, 지금의 공정이 과연 다른 것이냐 같은 것이냐를 놓고 마이크를 잡기도 하고 하면서 시민사회단체를 처음에 6개로 출발해서 36개 이렇게 모으고 해서 그게 오늘날 통합적으로 시민사회단체 오는데 이제 서로 기여가 됐습니다. 그동안 그런 일을 하느라고 어떤 특정 제가 어떻게 한다라는 거를 사실 깊게 생각할 겨를은 없었지만, 이제 결론을 명쾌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그 통합 추진하고 그게 대통합이 됐든 소통합이 됐든 통합신당이 출범을 하게 되면 통합신당의 대통합의 어떤 가치와 모든 실무를 지원해왔던 당사자로서 그런 책임을 회피해 나가지 않겠다. 총선 출마에 대해서 어떤 지역은 지금 전혀 제가 말씀드릴 상황이나 그런 단계가 아니지만 통합신당의 실무를 마무리하면 어떤 출마 그 통합신당의 원칙에 따라서 절대 피하지 않겠다. 뭐 그때는 어떤 험지가 됐든 뭐 어떤 강한 상대방이 됐든 그런 것들은 피하지 않겠다. 청주권에 출마한다 하는 것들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는 이날 이언주 전진당 대표 등과도 회동했고 자유한국당과 새로운 보수당이 별도의 당대당 통합을 위한 통합추진위원회 구성을 하는 데 대해 반대하지 않는다며 이는 박 위원장의 뜻이기도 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두 당의 통합 논의가 끝나면 우리공화당이나 전진당, 범보수 시민단체 활동가들의 통합도 일사천리로 진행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신 의원은 중도와 보수를 아우르는 반문연대 보수통합신당은 크기가 문제지만 반드시 출범할 것이라며 안철수 전 바른미래당 대표 등 흔히 이름이 알려진 정치권 지도자들과 물밑 접촉을 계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